아버지, 엄마, 미국에서 지내면서 보니까 세계 민주국가들은 신앙의 자유인데 공산당 국가만 신앙 자유가 없더라고요.
말씀이 육신에서 나타남? 이 책 어디서 났어요?
정의방에서 나왔어.
전능하신 하나님 믿는 거예요?
어떻게 된 건지 니들이 말해봐.
주님이 돌아오셨어요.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. 하나님이 사람을 정결케 하는 진리를 발표하고 성경 비밀을 다 알려주셨어.
내가 종교국에 오래 있으면서 확실히 안 게 있는데 중국은 공산당의 천하야. 하나님 믿으면 공산당이 목을 칠 거야. 그러니 그것만큼은 절대 믿으면 안 돼.
말세에 성육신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셔서 진리를 발표해 인류를 구원하시는데 하늘에서 참빛이 어두운 세상을 비춰준 것처럼 광명과 공의가 세상에 왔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. 공산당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신 걸 인정도 안 하면서 오히려 대적하고 정죄하는데 하늘을 거스르고 역행하는 거잖아요.
난 무신론의 공산당원이야. 하나님 안 믿어. 하나님이 어디 있어? 그리스도 구세주가 어디 있어? 공산당이 있는 한 하나님 믿는 거 꿈도 꾸지 마.
아빠,
하나님 믿는 건 당연한 거고 인권이에요. 아무도 간섭 못해요.
하나님이 지으셨으니 사람이 하나님 믿고 순종하는 건 바른 길이에요. 아빠, 이제 공산당 따라 대적하는 거 그만해요. 하나님 말씀이에요. 인류가 좋은 운명을 바라고 한 국가가 좋은 국운을 바란다면 인류는 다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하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며 죄를 자백해야 한다. 그렇지 않으면 인류의 운명과 귀숙은 피할 수 없는 큰 재앙일 것이다.
니네 어쨌든 내 아들 내 딸이면 전능하신 하나님은 절대 못 믿어.
공산당은 독재하면서 신앙 자유를 간섭해요. 아버지, 집에서까지 이렇게 공산당 독재 통치를 이어가려고 하시면 이게 어떻게 집이에요?
계속 믿을 거면 지금 당장 나가! 영원히 돌아올 것 없어!
공산당 따라서 믿는 사람들 박해하더니 이제 자기 새끼도 안 놔주는 거야? 왜 이렇게까지 공산당을 따라?
전능하신 하나님 택할 거예요. 영원히 안 변해요.